여러분, 불과 얼마 전까지 엑스알피가 사 달러를 뚫는 건 시간 문제라고 했습니다. 시장 분위기 기억하시죠? 이번엔 진짜다. 사상 최고가 갱신 간다. 이티에프 자금 들어온다. 그런데 단 며칠 사이에 일 달러대로 밀렸습니다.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운 급락. 레버리지 포지션은 청산됐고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공포로 뒤덮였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 안 드셨습니까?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오늘 영상은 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하지만 차트 분석도 아니고 뉴스 정리도 아닙니다. 실제로 돈을 움직인 사람들, 고래 지갑의 이동 데이터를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굉장히 이상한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폭락 직전과 직후 고래는 무엇을 했나? 가격이 사 달러를 향해 치솟을 때 거래소 XRP 보유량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고래들이 그 고점에서 팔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폭락이 시작된 뒤 거래소에서 빠져나간 물량이 더 많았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동안 백만 XRP 이상 보유 지갑 아홉 개 증가, 거래소 순유출 약 삼천팔백만 XRP, 오백만 XRP 이상 신규 지갑 네 개 생성. 폭락장에서 누군가는 패닉 셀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그 물량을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은 그 흔적을 숨기지 못합니다. 왜 이게 중요한가? 가격은 심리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결국 공급과 수요입니다. 지금 XRP 유통 물량 중 상위 지갑 보유 비율은 약 사십이 퍼센트, 과거 강세장 직전 구간에서는 이 비율이 사십육에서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그 초입과 매우 유사한 구조입니다. 폭락은 개미를 털어내는 과정이었을 가능성. 그리고 고래는 조용히 모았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 이 매집이 단순 방어가 아니라 상승 준비라면 어떻게 될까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 거래소 보유량이 삼 퍼센트 이상 빠르게 감소한 이후 평균 사십오에서 칠십 일 내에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감소율은 약 사 점 이 퍼센트. 이 수치만 놓고 보면 강세 패턴에 더 가깝습니다. 즉 지금 이 하락에 좌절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오히려 앞으로 다가올 대세 상승장에 반드시 대비해야 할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앞으로의 시나리오에 대해 객관적인 데이터로 상세히 분석해보는 시간 지금 바로 가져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차 목표 구간. 기술적 저항 구간은 사 달러. 폭락 전 마지막 고점. 고래가 이 구간을 다시 테스트한다면 심리 회복이 시작됩니다. 현재 일 점 팔 달러 기준 네 달러까지는 약 백이십 퍼센트 상승. 천 개 보유 시 천팔백 달러 사천 달러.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차 확장 구간. 만약 사 달러를 돌파하고 거래소 보유량 감소가 지속된다면 공급 압박이 줄어든 상태에서 숏 커버링까지 겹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과거 평균 확장률은 고점 돌파 후 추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 달러 돌파 후 오 점 오육 달러 가는 구간, 현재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 천 개 보유 시 천팔백 달러 육천 달러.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on-chain 패턴 기반 평균값입니다. 왜 지금이 중요한가? 고래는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사지 않습니다. 폭락 직후 삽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뒤늦게 뉴스를 봅니다. 기관 매수 포착, 이티에프 자금 유입 증가. 그 기사가 나올 때는 이미 가격은 위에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공포가 더 큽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그게 가장 위험이 적은 구간일 수 있습니다. 열두 개월 확장 시나리오. 만약 이번 매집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중기 구조적 상승의 시작이라면 고래 보유 비율이 오십 퍼센트 근접, 이티에프 자금 유입 확대, 글로벌 결제 채택 증가. 이 조건이 겹치면 팔에서 열두 달러 구간은 수학적으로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 점 팔 달러 기준 최대 여섯 배 이상, 오천 개 보유 시 구천 달러 육만 달러. 이 숫자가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에도 사람들은 똑같이 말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가장 중요한 내용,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엑스알피의 특성과 미래 가치를 더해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글로벌 결제 시장 일부라도 XRP 레이어가 흡수한다면 이십에서 서른 달러는 공급 구조상 불가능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때는 지금 한 달러대에서의 공포를 웃으며 이야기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 달러 직전까지 갔다가 일 달러대로 무너졌습니다. 공포는 정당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래는 팔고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폭풍 전 고요일지 진짜 반등의 초입일지는 앞으로 일에서 이 개월이 말해줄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은 고래가 도망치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렇죠. 앞서 제가 상세히 데이터로 설명드린 반드시 다가올 alt 불장에 대해 대비해야겠죠. alt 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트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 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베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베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이 코인을 맡으면서 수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수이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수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베런 트럼프입니다. 여러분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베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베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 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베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련자들이 모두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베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영상 하단 구글폼 링크를 클릭해 제출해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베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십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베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제가 아래 설명란에 구글폼 링크 하나를 달아놓겠습니다. 이 링크는 여기 설명 보기를 클릭하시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구글폼 링크를 눌러보시면 이러한 창이 뜰 겁니다. 그러면 여기 구독자께만 드려요에 체크를 해주신 다음 베런 코인 정보를 공유받으실 연락처를 자세히 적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제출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 구글 폼이 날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구글 폼을 확인하자마자 적어주신 연락처로 아까 말씀드린 베런 코인 정보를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이 아마 이천이십육 년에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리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